안녕하세요. 콩알눈입니다. 아직은 찬바람 쌩쌩 부는 겨울인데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그래도 점점 날이 따뜻해져 가는 게 느껴져서 다행입니다. 오늘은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곰팡이집을 탈출하고 얻은 저의 새로운 보금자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사 온 지 꽤 되었는데 이제서야 소개를 해드리네요. 집을 알아보던 당시 꽤 많은 집을 가봤지만 이 집이 그나마 제일 마음에 들었었어요. 집 바로 앞에 공원이 있는 뻥뷰이고 남향은 아니지만 막힌 곳이 없어서 밝고 정말 좋았어요. 위치도 20대 후반까지 살던 동네여서 익숙했고 1층에 주차 자리도 넉넉하고 금액, 평수, 구조, 수압도 다 좋았고 무엇보다 곰팡이나 누수도 없었으니까요. 물론 단점도 몇 가지 있었지만 그렇게 따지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요. 집을 보러 왔을 당시 전 세입자분이 살림살이가 좀 많은 상태였는데 저는 그분보다 살림살이가 적으니까 더 넓게 활용할 수 있겠다 싶었거든요. 그럼 본격적인 집들이 시작합니다. 현관은 별로 특별한 것은 없지만 중문이 있는 집에서 처음 살아보는데 찬바람도 막아주고 소음도 막아줘서 좋더라고요. 저는 신발이 별로 없는 편이라 신발장 하단은 어차피 남는 공간이어서 칸막이를 떼어서 분리수거함으로 사용하고 있답니다. 집 안에 작은 분리수거대를 놓아도 은근히 부피를 차지하는데 이렇게 쓰니 딱이더라고요. 대신 음식물이나 이물질이 묻어 있으면 벌레가 생기기 쉬워서 배달 용기는 깨끗하게 설거지해서 말려서 넣는답니다. 왼쪽부터 순서대로 비닐칸, 플라스틱칸, 종이칸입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거실 공간이 있는데 거실에선 가끔 바닥에 이불 펴고 자기도 하고 남자친구나 가족, 친구가 오면 밥상 펴고 TV 보면서 고기도 구워 먹고 그런답니다. 거실이랑 붙어있는 이곳은 저의 휴식 공간이자 취침 공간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소파에서 자는 걸 좋아했는데요. 이 집에서도 침대 대신 푹신한 소파를 사서 여기서 주로 취침하고 TV도 보고 그런답니다. 이 방은 원래 미닫이 방이었는데 문을 떼고 지내고 있습니다. 남자친구가 사준 스탠드와 몇 년 전 독립할 때 친구가 선물해준 액자형 밥상인데 화이트톤이라 잘 어울려서 같이 두었습니다. 거실에서 나오면 주방이 있고 냉장고와 2인 원형 식탁이 있는데요. 제가 식탁에서 밥 먹는 걸 좋아해서 식탁을 놓고 싶었는데 요즘 식탁 세트가 너무 비싸더라고요. 고심 끝에 쿠팡에서 반품 상품으로 약 68,000원에 구매했고 의자는 2개 한 세트로 77,000원이어서 총 145,000원 정도 들었네요. 따로따로 샀는데도 의자와 식탁이 세트 같지 않나요?
바닥 색상과도 잘 어울려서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답니다. 주방에는 이사 선물 겸 생일 선물로 친구가 커피 머신을 사줬는데 편리하고 맛도 괜찮더라고요. 커피 캡슐을 사려고 보니까 택배는 50캡슐 이상 구매해야 된다길래 금액이 은근히 커서 비싸서 못 사고 있었는데 나중에 매장 갈 일이 있으면 10캡슐만 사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커피 머신은 세척해서 보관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림의 필수템 전자레인지는 가스레인지 및 수납 공간에 숨겨져 있습니다. 사용할 때 멀티탭에 연결해서 다 쓰면 코드만 뽑아주면 된답니다. 앞으로는 이 주방에서 맛있는 반찬도 만들고 공유하고 싶어요. 주방 앞에는 나름 운동방이 있는데요. 사실 별거 없습니다. 여기 복식용품은 남자친구 거예요. 마지막 방은 옷방이자 컴퓨터 방인데요. 컴퓨터로는 사무 업무도 보고 공부도 하고 게으르지만 유튜브도 하는 방이랍니다. 옷장을 쓰면 또 곰팡이가 생길까 걱정도 되고 이사할 때 옷장이 꽤 부피가 많이 차지해서 번거롭더라고요. 저는 옷이 많지 않은 편이어서 커튼 행거를 구매했는데 대만족입니다. 화장실은 아담합니다. 이제 마지막 대망의 통 베란다인데요. 제가 이 집을 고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한쪽은 세탁 공간입니다. 이 집에 오면서 처음으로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를 사용해 봤는데 신세계였습니다. 이 세탁기와 건조기는 남자친구 형이 쓰던 것들인데 많이 사용하지 않아서 상태가 좋았고 남자친구 형은 신혼집에 들어가면서 새로 가전제품을 구매한 상황이고 저는 세탁기를 사야 하는 상황이어서 필요하면 쓰라고 하길래 냉큼 가져왔습니다. 반대쪽은 짐 보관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데 선반 두 개 중 하나는 캠핑짐을 보관하고 있고 하나는 난방용품과 생필품을 보관하고 있어요. 베란다가 넓어서 너무 만족스럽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만족스러울 줄만 알았는데 집을 정말 잘 구한 줄 알았는데 입주 초반까지는 깔끔하게 잘 정리해놓고 4년 정도는 살아도 좋겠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정말 예상치 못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잠시 보러 온 집에서 최대한 꼼꼼하게 보고 계약을 했는데도 오래된 빌라라서 그런지 전 세입자가 엉망으로 써서 그런지 살아보니 집이라는 건 정말 모르겠네요. 이 이야기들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모두 오늘도 화이팅해요.